할렐루야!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고 강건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민수기 12장 3절의 말씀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온유함이란 그 말이 주는 부드러운 느낌이나 여린 것 같음을 나타내는 단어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온유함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온유함에 이르는 과정까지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즉, 이전엔 온유하지 못했던 성품이 무언가에 의해서 따뜻하고 관대한 성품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미국 서부 개척시대의 농장주들은 거칠고 사나운 야생마를 길들이기 위해 초원으로 나가서 그 야생마보다 작은 당나귀와 함께 묶어두고 고삐 없이 풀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야생마는 이리저리 뛰면서 힘없는 당나귀를 끌고 먼 들판으로 사라졌다가 며칠이 지나면 함께 나타나는데 당나귀가 앞장을 서고 야생마가 그 뒤를 얌전히 따라왔다고 합니다. 당나귀를 떼어놓으려고 온갖 힘을 다 쏟으며 날뛰던 야생마는 결국 끝까지 매달려 있는 당나귀 앞에 포기하고 온순해지면서 따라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온유한 자라고 할 때 그 성품은 저절로 된 것이 아닙니다. 애굽의 왕자였을 때 모세는 결코 온유한 사람이 아니었고 혈기왕성하며 정의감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시련이 닥치고 미디안 광야로 피신하여 있을 때 그는 양을 치는 목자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 광야 40년의 세월 동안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빚어지고 다듬어지면서 변화된 성품이 온유함이었습니다. 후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지도자가 되었을 때 모세는 혈육의 비방을 받고 수많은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의 소리를 들으면서도 인간적으로 대응하거나 권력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노하기보다는 자신을 돌아보면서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기다린 것입니다. 광야 같은 세상, 적지 않은 세월 주만 바라보며 달려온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고 축복하면서 우리의 내면과 성품이 얼마나 그리스도를 닮고 변화되었는지 생각해 봅니다. 혹 어떤 이의 말처럼 성품보다 능력과 은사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온유하고 겸손한 지도자의 성품과 영향력이 그 능력보다 얼마나 크고 중요한지 강조하지 않아도 충분히 느낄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온유함은 원래부터 성품이 온순한 것이 아니라 연단받아 훈련되어진 성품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께 잘 길들여진 성품입니다. 나에게 잘하는 사람들에게만 친절한 것이 아니라 거칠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모세처럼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어 어려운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 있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 살면서 억울한 일 당해도 괴로운 일 닥쳐도 사람 비방하지 않고 주님 생각하면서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